프랭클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편지가 와 있습니다. 제가 편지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팔십 세인데요. 한국에 가셨다가 지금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와 파트 D를 가지고 계시는데 갱신 기간 내에 못 들어오시면은 어떻게 될지 걱정입니다. 내용을 좀 알려주세요. 이런 내용이 들어왔네요.
아, 그러십니까? 어머니가 한국을 갔다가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발이 묶이셨구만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 이제 지금 가지고 계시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도 지금 바꿔야 할 때고, 또 가지고 계시는 약가 플랜 Part D 플랜도 바꿔야 할 시기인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하는 질문을 자녀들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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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예, 한 두서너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지금 십이월 칠일까지 갱신 기간이잖아요.
네.
이 갱신 기간에 이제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나 또는 약가 플랜 Part D 플랜을 갱신을 하고 있는데 십이월 칠일이 지나고 나면은 그거 이제 자동적으로 되지를 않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십이월 칠일까지 갱신되거나 또는 연장되는 플랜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커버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내년 일월 일일.
예.
네.
그러니까 이 자녀들이 그 어머니가 가지고 있던 보험을 구입을 할 때 에이전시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보험, 보험 에이전시요.
네.
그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나 약가 플랜 할 때 찾아갔던 에이전시가 있어요.
네.
거기에 어머니의 그 보험 카드를 가지고 가셔가지고 아들이 연장하고 갱신을 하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꼭 본인이 아니더라도 보험회사에서 그 다 편의를 봐주거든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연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게 이제 첫째 방법이고요.
네.
만약에 그것을 못할 형편이거나 또는 잊어버려서 못했으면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 사이에 지금 이 기간에 갱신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 그 사이에 갱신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줍니다.
네. 네. 아, 네.
예, 그 대신 그때 갱신하는 것은 칠월 일일, 내년 칠월 일일부터 커버가 시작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네. 육 개월 늦어지는군요.
예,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셔도 되고, 또 이제 다른 마지막 방법은 이런 플랜들을 special enrollment period라고 그래가지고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갱신을 못했던 사람들을 위한 그 편의를 주는 기간이 또 있습니다.
칠월 일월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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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개인의 사정이 바뀌어진다, state가 바뀌어지는 이사를 갔다든지, 아니면은 현재 있는 보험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끊어지는 상황이 됐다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변동된 사정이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럴 경우에 그 변동된 사정이 발생을 하면 바로 그 special enrollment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어머니는 해외에 나가서 못 들어오고 있는 그 특수한 사정이라고요.
네. 그렇죠.
그것도 special enrollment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때 이제 나갈 때 여권에 나가는 날짜가 찍혀 있고 들어올 때 들어오는 날짜가 찍혀 있잖아요.
네.
그걸 이제 오셔가지고 그걸 제시를 하면서 이래서 내가 못했다.
네. 네.
그렇게 되면 이 special enrollment 기간에 적용이 돼서 갱신을 하고 또는 연장도 하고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별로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Special enrollment 그 기간이 언제라고 그러셨죠? 다시 한번.
Special enrollment 기간은 그 발생하는 사건이 변동된 사정이 생길 때부터 바로 바로입니다.
네. 아.
예. 아마 육십 일 이내에 가서 바꿔야 될 거예요.
아, 그러면 인제 만약에 어머님이 미국에 들어오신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하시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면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예를 들어서 못 오고 계시다가 내년 삼월 달에 오셨다고 가정합시다.
네.
그러면 뭐 금년 칠월 달부터 삼월까지 한국에 들어오지 못하고 계셨다고 하는 것이 여권상에 다 나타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 어머니는 special enrollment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가지고 있던 플랜을 갱신도 하고 또 연장도 하고 어 이렇게 바뀌어지는 기간이 됩니다.
음. 네. 이렇게 지금 이제 메디케어 갖고 있는 분들 이렇게 이제 supplemental 보조 프로그램들을 다 갱신하시거나 인제 새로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 인제 기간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리 설명을 해 드려도 많이들 혼동을 하세요.
그렇습니다.
예, 많이들 혼동을 하시는데 이 메디케어 지금 그 갱신 기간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지금 뭐 언론에서나 또는 일반 사회에서 메디케어 갱신 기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상당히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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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좀 정정을 해서 understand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메디케어는, 메디케어는 육십오 세 내가 받게 되면 그건 평생 내 겁니다.
네. 네. 네.
갱신을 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음.
평생 내가 가지고 있고 미국 영토 내에서는 어디 가서든지 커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보험입니다.
네.
근데 이제 secondary 보험의 시스템이 그 secondary 보험이 메디케어를 흡수해 가지고 한 개의 플랜으로 한 덩어리로 만들어 가지고 coverage 업무를 하고 있는 게 있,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인데 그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은 메디케어 오리지널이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러지 그거 자체가 메디케어는 아니에요.
네.
그 메디케어의 플랜 중에 하나입니다.
네.
메디케어 파트 C죠.
네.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걸 메디케어를 갱신해야 되는 걸로 혼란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메디케어 파트 C, 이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갖고 있으신 분들만 갱신 요건에 해당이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그거 아니고 다른 분들은 괜찮으신 네.
네. 그거 아니고 이제 메디케어가 있고 별도로 Medigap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번 이 갱신 기간에 해당이 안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메디케어는 뭐 갱신할 필요가 없는 거고 또 그분이 가지고 있는 secondary 보험이 이제 Medigap plan이 될 거 아닙니까?
네.
그 Medigap plan이 언제 만료되느냐 하는 기간이 있잖아요.
네.
플랜별로.
네.
자기가 언제 구입하느냐에 따라서 그때 가서 갱신하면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기간에는 해당이 안 돼요. 그 사람들은요.
네.
그러니까 어, 메디케어 갱신 기간이다, 갱신한다, 뭐 이거는 조금 우리가 understand를 어, 다시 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갖고 계신 분들의 지금 갱신을 하는 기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이 메디케어 파트 C가 되나요?
네,
네. 잘 아마 이해를 좀 하셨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